예스, 예스. 아, 액츄레이브 헤드 키티스파이슛 아, 슛! 아, 슛! 와, 이게 뭐야? 이거 안에 폭풍 인데 자고 싶어? <laughs> 자고, 제일 싫어하는 애가 자고 싶다고? 분간 캠핑 금지입니다. 금지. 최악이에와 너무 추워요. 너무. 와. 그 나름 갖고 온다고 담요랑 에어매트리스랑다 챙겨 왔는데도 진짜 오돌오돌 떨면서 잤어 고 이게 무슨 사석 고생인지. 다음번 캠핑 캠핑 안 가겠습니다. 아, 어, 추워 죽겠네. 아, 조 좀. 데코가 길래 저렇게 오려면 손 따뜻하게 해야지. Yeah, let's do fire. 추워서 안 되겠어요. 응. 다시 파이어. 릴프. 이안. 에스 아우 드디어 좀따뜻하네 따뜻하지? 사라도 <laughs> 추웠어? 캠핑 다시 안 하고 싶지. 아니. 하고 싶다고? 캠핑은 맨날 하고 싶어. 아빠는 당분간은 안 하고 싶다. 아따 해 그렇지. 순보우송. 어제 먹었는데 한번더 먹으려고 가기 전에 쫀득이 한번더 먹자. 음. 커피콩이랑 보시면 냄새 좋네. 다 갖고 왔는데 이 브라인더랑 해가지고 불가능합니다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저 소독차야 소독차. 오. 어 소독차야 소독차. 도저히 오늘 밤에는 잘수 없고 너무 추워서 그래서 아침 일찍부터 철수를 결정했는데 하늘 보세요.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어제 비가 쏟아져가지고. <laughs> 지금 텐트 풀고 있는데 언제 또 캠핑하러 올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커피도 한잔못 마시고 고생도 고생도 이런 사소고생이 없어요. 수리 옴? 어머선 어? 가 Finally. Finally. 하? Yeah, huh? is car. Stay stay at least there. The so what do you think of camping today? I do n t recommend camping with a toddler if you don't have extra hands to help. t o <laughs> 뭐하고 있어? 진짜 이제 마지막 단계 아저 경춘선 때문에 어제 밤 11시 넘게도 계속 하던 거 같더라고요 잠을 좀 설쳤어요 저 기차 때문에 오우 신기해 어. 텐트 다짐 싸고 돌아갑니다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어제 20% 확률로 비가 왔어요 캠핑만 가면 비가 오는 거 같아요 저희는 진짜 가자. 가자. 예, 가자. 됐어. 됐어. 가자, 예. 저 지금 집에 돌아가는 길에 카페, 카페 왔어요. 카페. 와, 여기 엄청 좋네. <laughs> That's really interesting. <laughs> 얼굴 좀 보이게. 아이 귀여. 워 자 <laughs> 이제 네, 좀 자고 있고 카페에서 오늘 여행을 아름답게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 들어와봐. 네. Come home. 네. 코미호미 카페예요. 코미호미 카페. 네. 와, 네. <laughs> 진짜 나이스. 네. 사라 여기 와봐. 완전 할로윈 컨셉. 이 소우트맨. 짜거호텔와 진짜 좋다. 플라워스? 와. 사라 여기 어때? 너무 좋지 않아? 사라 먹고 뭐 있어. 저기 뭐야 비누방울도 막 자동으로 나와. 아이놈 왜? 야 비누방울 막 나오네. 어떻게 이래? 와 신기하네 이런 기계가 다 있어. 여기 트리하우스도 있어. 바스코 체크. 오케이. Okay. 근데 조심히 앞에 보고. 오늘올 트리 하우스. 어쨌든. 오. 내 빛네. 와 여기 진짜 별천지다 별천지. 와. 펌킨 아들 일어났어. Bunkie. 아들 일어났어. 아들 일어났어? 어이구야 Yeah, it's like a lot oh. so I'm not camping <laughs> <person>. <laughs> A lot better than camping. <laughs> You're a little bit down. No, okay. you have to hide. Okay. 야, 깨트. 이야내눈 속. 야, 찌. 야. 깨트. 깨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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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트. 퍼펙트. 사라들리겠죠 자, 이제 사라 액션이 되 이렇게 해야는 완전하지. 아, 그러네. 그러네. 이거. 이제 뚝. 오, 사라 무조건 Sarah looks like driving. Mama w wow. o Look at the view. Oh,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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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I love mm. wow, okay, t I o v e it. I o v e it. I o e l o e o v e I love it. I o v e t o v e it. I l o c e it. I l o it. I love it. I love love it. I o v e i l e t I e it. I e it. l e t I e i e t e it. I o it. t h e i s I l o t I l o v a it. love i l o e o v e t o e t l o e l o t l e it. l e it. l e it. e c o e it. o v e o e o v e o e o 아, 좋다. 캠핑의 피로가 싹 가시네. 아들 뭐 해? 케이. Okay. 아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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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. 아들. This is not for you, 아들. Yeah. 아, 그림이네요, 진짜 여기. 사진 찍어 주러 가야 돼요 사진 찍어 주러. 이야, yeah, 아들. 어때 여기 this place I didn't expect this, so didn't expect this. but the, in front of the cafe there's a what is that Halloween costume Halloween decoration so it was amazing and then here this part is like a I don't know I don't feel like a, this is a oh, 아, 아빠 걸안 갖고 와도 되는데, 어, 너거만 갖고 오지? 아이, 스윗, 어, 이거 의자야? 이하나 무지개 의자, 응, 저 엄마 있는데 가자. 아, 저기 꽃도 있어요. 여기, 여기는 진짜 제가 가본 카페 중에 베스트, 베스트 11에 들거 같아요. 진짜로. 조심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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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수 있어 오케이 우와 여기 꽃밭 무슨 꽃이야? 와. 엄마 저기 있는데 이안아 <목소리> 엄마 저기 있는데 <목소리> <목소리> I don't know. 이거 코스모스는 아닌데? Mm. 코스모스 아닌데. 코스모스 아닌데 이거 무슨 꽃일까? Of course. Of course 신나 신나. <웃음> <웃음> 조심해 조심해. Yeah, I mean. that's true. Like He was parking, trying to touch the car, the, parking, the, car, the, the camping stuff. i cannot relax i cannot really enjoy the yeah 그러면 그냥 그냥 poem을 조심해야 돼. 오초지 okay let's go with the... it. exactly. you know that far right? no. such a nice place. so relaxing. <laughs> 하루 종일 할수 있겠네 저거.

와이소 없었음에도 대빠름. 어쨌든 저희 여기서 엄청 신나고 재밌게 사진도 많이 찍었고 또 돌아가기 그냥 아쉬워가지고 여기서 막국수 먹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막국수. 너도 국수 한번 먹어봐. 어? 아무튼 지친 몸과 마음을 여기 카페에서 좀 달래고 갑니다. 아 캠핑장 너무 힘들었는데 여기 분위기 너무 좋네요. 와. 이 e t s g 고기 먹고 싶어. 아우, 잘어밥 나올 거야? 맛있어. 먹어보다 음, 좋습